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준비해드렸고요. 어, 십오만 이천사백 원을 찍고 나서 단기 조정 안에서 자, 백이십일 선에 대한 부분이 깨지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추세 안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이동평균선에 대한 부분이 자, 지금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이 오 일 단기 중기 이동평균선이 맞닿으면서 골든 크로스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시점 여러분들이 매도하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자, 고점에서 단기 고점에서 매도 타임 잡으셔야 된다. 그래야지 손실 안 나신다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이 상승이 있었다면 조정 구간으로 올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 추세 안에서 이탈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때 한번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평단가 그 윗구간에서 추격 매수 하셔가지고 손실 나고 있으신 분들 위해서 평단가를 낮추시는 매수의 타점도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릴 겁니다. 자, 주가가 어떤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시점에서 이 변동성이 오기 전 시그널은 포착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 안에서 대응과 대비를 잘 하셔야지 자, 수익이 극대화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또한 한화오션에 대한 호재거리, 이슈거리, 그리고 이 한화오션의 방향성 제대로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 손실 안 나게끔 도와드리는 영상이니 꼭 한 번씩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한화오션 십오만 이천사백 원 다시 한번 돌파해보자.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상승분이 이제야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댓글창에다가 돈 축제 터진다, 돈 축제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이 영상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제 영상이 다른 분들한테도 퍼지니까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조정 구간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상승분 일어나고, 자, 조정 구간 상승, 그리고 조정 구간 상승이 일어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이동평균선이 깨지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그 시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줬던 한화오션이기도 하고, 이동평균선에 대한 부분이 깨졌다라고 한들 우측으로 다시 한번 매집하고 큰 슈팅이 나왔던 한화오션입니다. 자, 하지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조금 주는 이 한화오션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 하방 압력 안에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 눌림 안에서 기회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혹여나 지금 우상향할 수 있는 방향성이 잡혀져 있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비중관리와 전략적인 이 대응을 하시면서 지금이라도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되기 전에 한화오션 가지고 돈 축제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의미로 여러분들한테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과거에 이 시점도 그렇죠. 최저가 칠만 천오백 원을 찍고 이 백이십일 선에 대한 부분을 찍고 오른쪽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란 말이에요. 하지만 그 하방 압력으로 오른쪽으로 횡보하다가 점차 점차 위쪽으로 올라가 주고 있는 한화오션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윗구간으로 갈 때마다 이 개인 여러분들의 심리가 뭡니까? 이 심리가 고점으로 올라간다. 야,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지금 사자 하면서 추격 매수하시는 여러분들의 이 심리 절대 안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고점에 물리시고 다 장기 조정 왔을 때 뭐 합니까? 아, 야, 이제 끝났나 보다. 야, 매도하자 라고 하면서 매도하시고 계좌 사이즈 내려가시고, 자, 양주 먹을 수 있는 거 뭐 먹습니까, 여러분들? 자, 소주로 먹습니다. 소주 맛있습니다. 하지만, 자, 하지만 여러분들 양주 먹을 수 있는 돈이었다라고 한다면 소주로 먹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심리를 이 세력들의 이용을 역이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시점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이 심리 자체, 이 세력들의 의도와 이 주가 컨트롤하는 세력들 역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돈 축제 만들어 드릴 거니까 꼭 한 번씩 댓글창에다가 돈 축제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 시점도 백이십일 선에 대한 부분을 자, 찍고 나서 지지가 형성되면서 오른쪽으로 횡보하다가 점차 점차 위쪽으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도 자, 윗꼬리 아랫꼬리 잡히면서 하방과 지지가 형성되는 부분이고, 현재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주는 모습이고, 어제자 뭡니까? 어, 종가 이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들어가고 싶다. 자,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되나요? 지금이라도 기회 잡아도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 기회 저와 함께 같이 잡으면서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하셨으면 좋겠고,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은 잡고 있지 않죠. 왜 그러냐면 과거에서부터 조정 구간 올 때마다 거래량이 동반됐던 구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 적어들고 있죠. 자, 그럼 뭡니까? 지금 세력들은 물량을 매집하고 다시 한번 하방 압력을 주면서 이 단기 조정 안에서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고 공매도 세력들의 이 수익을 보고 그 물량 받아먹고 어떻게 됩니까? 현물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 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지금 이 한화오션에 대한 악재가 있습니까? 절대 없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이 폴란드에 대한 수주 이게 안 됐다라고 한들 여러분들 주가 컨트롤에 대한 부분에서 하방 압력을 계속 받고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때 이때 V자 반등해주는 모습인데 폴란드 수주 안 됐는데 야 캐나다 수주 되겠냐, 육십조 원의 수주 되겠냐, 마스카 프로젝트 되겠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그냥 싹 다 팔고 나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한화오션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랜 동안 이 조정 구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왔을 때도 잘 버텼던 주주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쉽게 올라갈 수 있는데 그 변동성이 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영원한 상승이 없고 영원한 하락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직 상승하는 것도 없죠. 그 안에 있는 변동성, 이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주면서 공매도를 치고 그 부분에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줬을 때 여러분들은 이 저점 바닥을 확인하고 그리고 단기 고점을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 타점 그리고 분할 매도 타점만 잘 잡으신다면 여러분들 손실 안 나시고 비중 높여갈 수 있고 평단가에 대한 부분도 관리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그 시점 여러분들 혼자 가실 때 뭐합니까? 고점으로 갈 때마다 이 파란 색깔 선이 개인 여러분들의 보유수량입니다. 고점으로 갈 때마다 달라붙는 이 개인 여러분들의 심리 너무나도 일차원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거에 있는 한화오션 모습도 잘 파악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 월봉으로 보여드리면 어 이 선을 그어놨습니다. 자, 과거에 이 매물대를 터치하고 저항받고 조정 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분 테스트하고 다시 한번 과거에 있는 매물대 다 지지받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정 구간 오고 다시 한번 이 마지막 구간에서 저항받으니 조정 오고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추세를 잡았다라는 뜻이고, 최소 십칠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올 순 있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일 차 시도, 이 차 시도, 삼 차 시도가 왔을 때 과거에 있는 매물대가 점차 점차 두꺼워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에 있는 매물대를 올라가려면 엄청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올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변동성이 올 수 있다. 하지만 올라갈 거긴 한데 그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찡찡거리시고 지금 매도해야 되는데 뭔 소리냐, 싹 다 팔고 떨어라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개인 여러분들이 어, 꽁꽁 싸매고 같이 힘을 입고 다시 한번 기회 잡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어, 중구난부 이렇게 터 퍼지시면 안 된다. 개인 여러분들 힘, 힘을 합치셔가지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파악하시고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이 세력들 이겨보시면서 역이용 해보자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고, 지금 그리고 호재거리 이슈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같이 뉴스 한 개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한화오션 두 척 조기 인도에 백억 원대 보너스 한박웃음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해상풍력 설치선 이 더블유티아이브이 두 척을 고객사 이 카델라에 약속된 일정보다 더 빨리 인도를 하면서 백억 원의 이 보너스를 받았다라는 아주 중요한 호재가 나왔죠. 지금 이 글로벌 해양풍력 시장이 커지고 있고 그 중심에 이 더블유티아이브이 라는 고부가가치 특수선이 있는데 한 척당 이 칠천억 정도에서 팔천억 정도 높은 몸값을 자랑하는 만큼 자, 기술과 이 납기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한화오션이 두 척 모두 조기 인도에 성공했다라는 것은 기술력과 생산력을 다시 한번 시장에 확실한 입증이 됐다는 의미고, 특히 두 번째 선박은 갑작스러운 조기 인도에 어, 추석 연휴까지 납 자, 반납하면서 일정을 맞춰서 인도할 만큼 고객사 신뢰도를 굉장히 높였다는 점을 중요 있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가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 해상풍력 발전기 자체도 계속 이 대형화가 될 거고 관련 프로젝트들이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더블유티아이브이는 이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한국 조선사들 중에서도 이 더블유티아이브이 건조 실력이 가장 맡은 곳이 자, 한화오션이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수주 경쟁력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가지게 됩니다. 실제로 국내 조선사 중에서 더블유아이티브이를 가장 많이 인도한 기업이 바로 한화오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다시 한번 커질 수밖에 없고, 결국 이러한 흐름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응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자, 조선업 미래 먹거리라고 불리는 고부가 이 특수선 영역의 한화오션이 확실하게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에 대한 상승분, 이러한 호재거리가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떠나시는 게 아니라 단기 고점 왔을 때 이 매물대까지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자, 저항을 맞고 주가가 단기 조정이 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물대 거래량 또한 동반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뚫어버리면서 자, 십오만 이천사백 원을 뚫어버리고 다시 한번 십칠만 오천 원까지 훌쩍 갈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매도 타임 잡아드릴 거고, 지금이라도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얼마 원에 사세요, 얼마 원에 팔아야 됩니다 라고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과거에서도 이 단기 조정 왔을 때도 자, 언제입니까? 칠월 이일, 칠월 이일 이때 단기 조정 왔을 때 문의 문자가 많이 왔습니다. 아, 이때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너무 겁나고 무섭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한화오션 칠월 일일 날 여러 연락이 왔습니다. 자, 종목 한화오션 칠만 오천 원 하락 돌파 시에 이 개인들의 패닉셀이 나오니 주의하시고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매도 버튼 누르지 마세요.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크게 보자. 칠만 오천 원 하락 돌파 시에 매수하세요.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정확히 얼마 원에 그리고 비중까지 여러분들 딱 몇 퍼센트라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한번 필요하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자, 팔팔둘둘 이칠칠육 번으로 뭐라고요? 한화오션의 한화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도 어, 일정이 있고 바쁘시고 이 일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아래 구간부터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계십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시고, 자, 소통방 안에서 한화오션에 대한 재료, 이슈, 그리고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자, 경험 한번 해보시고 체험 한번 해보셔라. 자, 문자로도 좋지만 실제로 이 그냥 소통방 들어오셔서 경험 한번 해보시고 단타 종목도 받으시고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들 때문에 만들어 드렸고요. 자, 지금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과거부터 계속해서 왔던 분들은 자, 삼백 퍼센트 수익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겁먹지 마시고 이 단기 조정 안에서 기회 잡고 싶다, 대응 잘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한화오션의 한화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돈과 금전적인 요구 안 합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경험 바탕 그리고 체험 바탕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확히 얼마 원에 얼마 원에 매수하자 매도하자, 이 고점으로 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조정 구간 왔을 때 겁먹고 투매 던지시는 게 아니라 매수의 타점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정확히 타점 알려드릴 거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문자로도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도 문자로도 하고 있으니까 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 기억력이 어, 좋으신지 모르겠지만 위에 구간에다가, 자, 위에 상단에다가 번호 올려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의 한화오션 자체에 대한 부분이 뭡니까? 이 박스권에 대한 부분이 자, 뭐했다? 매집하고 그 부분 상승시켰다. 하지만 개인 여러분들의 비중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개인 여러분들은 고점으로 갈수록 추격 매수하시면서 손실을 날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서 단기 조정 왔을 때 어떻게 되겠죠? 물량을 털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오르니 다시 한번 개인 여러분은 달라붙고 다시 한번 털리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투매 던지고 세력들은 뭐한다? 그 물량 받아먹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린다. 그리고 와서 다시 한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온다. 이때도 똑같죠. 이때도 똑같고 신고가를 갱신할 때마다 개인 여러분들은 뭐합니까? 추격 매수하시고 손실나고 매도하신다. 유튜브 영상을 왜 찾아보십니까 여러분들? 손실 안 나려고. 그리고 한화오션이 언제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니까. 그리고 대응 전략 한번 보려고.
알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에나 아니면 구글에다가 재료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한데 이 재료가 좋고 건강하고 조선업, 이 조선업에 대한 대장주이기도 하고 주도주인데 한화오션이 왜 이러한 하락분으로 이어질지, 아, 내 지금 통장에 어, 천만 원 넣었는데 수익률이 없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힌다. 지금 칠백인데 아, 지금 나가야 되나? 아, 지금 한화오션 호재거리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재료 좋다고 그러는데 존버 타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 평단가를 조금 낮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비중 관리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 단기 조정이 올 때마다 겁먹고 흔들리고 맨날 물량 던져서 손실나고 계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자, 팔팔이이의 한화오션에 한화라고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어깨 동무하고 손실 안 나고, 자, 이십오 년 마무리 지으면서 아, 김기자 때문에 한화오션 때문에 자, 수익 크게 봤다. 자, 계좌 사이즈 너무 넉넉하고 양주 한번 먹자, 그리고 소고기 먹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같이 오시면서 가족과 여행 다니시면서 돈 축제 열리는 구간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제 개인 번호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절대 돈과 금전적인 요구는 안 하니 한 번씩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한화오션 우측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도 한 가지 부탁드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댓글창에다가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 힘있게 여러분들 파이팅이라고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십이월 달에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선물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 구독해주시고 도움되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 구독해주시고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냐? 매집주. 이 세력들이 이 수급을 쏠리고 나서 지금 현재 바이오와 로봇 쪽이 강세죠. 그 시점에서 단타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냐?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어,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어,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어, 거래량 동반되면서 어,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어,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이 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어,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어, 이때는 십구 퍼센트, 이때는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 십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돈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돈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 주도한 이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